제우스. 아, 근데 류에이를 좀 원했는데. 내가 왜냐면 녹방에서 아마 류에이를 못 뽑아, 못 뽑아가지고 아주 난리를 쳤을 거야. 내 녹방에서 저 류에이를 못 뽑아가지고 아주 개 멘붕에 들어갔을 텐데. 아씨, 아쉽네. 자, 제우스는 온천 가세요. 어미, 어미, 거성그루스. 안달루시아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이름하고 능력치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데, 그게, 아유, 잘 모르겠다. 근데, 아마 정해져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봤던 애들이 다 능력치가 고만고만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달걀 없는 애들은 여전히 없고, 그러니까 달걀 있는 애 없는 애가 딱 정해져 있는 거 보면은 능력치 정해져 있을 겁니다. 넙치님 어서오세요. 살얼음판님 어서오세요. 제우스. 모모리스 어디야? 한번 세이브하자. <clears throat> 내 방송은 필수 시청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재밌진 않은가 봐. 영제로 투라면은 저거 말하는 거예요? 저거 뭐야? 붉은 나비? 헉!
같이 할래요?
안 돼! 아! 제우스도 발라버리는 저해요의 위험. 제우스의 피를 반피나 빼버리는 저해요의 위험이다, 진짜. 미친 제우스 피를 반피나 빼놓았어. 코코트. 코코트 능력 괜찮아요. 기마병 치잖아. 기마병이 공격력이 구 이상이다 하면 진짜 좋은 놈이야. 으, 딸린다!
에그몬스터 데스 탄생. <laughs>
구멍은 낫으로는 팔 수 없습니다.
야, 공부 잘하게 생겼다.
공부하는 사이에 뽑아서 뺏어갑니다.
저게 직사기예요, 직사기. 확률입니다, 그래서. 직사라서.
공부하는 사이에 뽑아서 뺏어갑니다. 공부하는 사이에 뽑아서 뺏어갑니다.
아, 두께 안 걸리네, 이거. 살얼음판님 리아이요.
공부하는 사이에 뽑아서 뺏어갑니다.
아, 걸렸다.
지망하는 대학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고삼이었어. 조드님 어서오세요. 보스한테는 안 걸리죠. 당연히 보스한테는 안 걸려요. 글로서 간단하게 제압. 어, 뭐 이렇게 많이 만나? 유유랑 리쉬. 아유, 유유로는 힘들지. 후진 애들로만 하실 생각은 없나요? 아니, 제우스가 있다고 해도 뭐 게임이 그렇게 크게 판도가 변하는 것도 아니라서. 그 후진 애들로, 애들, 애들로만 하면 저게 어떻게 또 장기 소모전이에요. 하라면 못할 건 없는데 너무 게임이 루즈해져. 또! 아우, 데미지 봐. 그래, 너무 덥다. 여기 혹시 대구 사는 분 없어요? 대구? 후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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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기술 세 개 되려면은 레벨업을 세 번 정도 해야 돼요. 아, 살얼음판님 대구 사세요? 달걀은 나오는 몬스터 정해져 있나요? 달걀마다 정해져 있습니다. 아, 열풍님도 대구했지. <laughs> 그거 많이 더워요, 지금도? 체력을 다시 회복. 뭔가 지금 게임이 되게 정신없이 흘러가는데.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요? 나 그 소리를 들었거든. 대구 사람들은 불 저항력이 아주 높다고. 야, 거성그로스 거기서 뭐하냐? 제우스요, 지금 일단 냅두고 있어요. 일단 얘네들이 다 성에 가까워져가지고 얘네들 정리를 먼저 하고 온천을 들어가야 돼. 거성그로스 이리 가라. 그리고 제우스, 비너스. 광대장군님 어서오세요. 더빙게임 레어하죠. 왜냐면 더빙도 또 돈 많이 들어가잖아. 그리고 갓 오브 워 투. 아이씨, 얘 또 나왔어. 어, 왜? 큰일 났네. 이러면 저에요한테 달걀 회복해달라고 부탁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에그몬스터 밀키 탄생. 시즈오카현 마츠야마시에 거주하는 스즈키 시즈카양 축하합니다. 지금 거의 삼십 대, 삼십 대에 접근했겠네요. 한 스물여덟? 스물일곱? 그 정도 됐겠다. 아, 빨라이. 코카콜라 두 번에 펩시 한 번? 아니, 콜라 안 먹어, 이제.
자, 허리에 손을 짚고 밀키 밀크로 오늘도 활기차게.
무려 회복기. 와, 이게 세다, 앤티크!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건 칼슘 부족이라 그렇죠. 자, 당신도 밀키 밀크.
야, 씨, 앤티크 세! 데미지 왜 이래? 와, 데, 데미지 왜 이래? 야, 앤티크 진짜 센데? 예사 데미지는 아니다, 이거. 저놈아 꼭 뽑았으면 좋겠다. 아, 크, 히드라. 말렙 히드라. 랄랄라, 모두 싸워연.
모두 싸워요.
오씨, 병사가 저거밖에 없는데 데미지가 팔십팔이 나오네.
이 히드라를 만만하게
마법이 일어난다.
<laughs> 내가 이겼어요.
매직. 아, 일단 코코트가 개망했네. 아씨. 정신이 없어, 성이 많으니까, 이. 어, 유유 잘 싸우네. 아유, 아, 아로마가 약한 거야? 유유가 좋은 거야. 예, 싸우는 거 보니까 아로마가 약한 거야. 뭐야, 이건? 모그리? 어, 물고기다, 쿠보. 오메!
마무리는 유유가 해야지. 유유! 아, 너무 덥다, 진짜. 아, 이게 날씨야. 그래도 내일이, 내일도 주말이니까 햄 볶는다. 내일도 주말이 아니었으면은 뒷박칠 뻔. 요 성을 먹어야 돼, 요거를. 아, 내일도 방송 있네, 진짜. 너츠! 너츠! 아, 역시 딸리는가. 이래서 공격력이랑 스태미나도 봐야 되는 거야. 다음에 장군 뽑자. <laughs> 흑잉님 어서오세요. 왼쪽 갈! 어? 뭐야? 어? 뭐지? 어, 뭐야? 오, 좋은데? 대폭발 데미지 십이야, 전체에. 그럼 이 다음에 서커스를 한번 쓰면 애들이 이제 와장창 털려나갑니다. 봤죠? 난 가만히 있을게. 네가 다가와. 잘 가. 에그몬스터가 사기야. 쟤네 이제 두 명한테 막히면 될 테고. 애들이 어디 있는 거야? 세바스찬. 아, 저예요. 꺼져. 아, 리디아가 여기 있구나. 얘는 이제 에그몬스터로 채피 하나 잡고 퇴각을 해야 될 것 같아. 뭘까요? <laughs> 어이가 없어서.
진짜 어이없다. 뭐? 야, 이거, 이거 무슨 뭐, 초등끼리 싸우냐? 한 놈은 명중을 못하고, 한 놈은 데미지가 쓰레기고. 세 번째 스킬이 토하는 거야. 죽여버렸다. 이거 봐, 이거 봐. 한번 달걀 <clears throat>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퍼포먼스용으로 죽이자. 어차피 회복할 거. 한 번에 회복할 텐데 뭘. 에그첩 써야지.
에그첩!
에그첩! 아!
정의가 패배하다.
목소리 하나는 진짜 위험 쩐다. 정의가 패배하다니. 풍신안에 알에스였네, 알에스. 엘렉트. 엘렉트 잘 싸우겠지? 뭐, 스태미나도 준수하고 뭐. 여장군 치곤 굉장히 잘 싸우는 편이네. 레이브. 내가 느린 거, 어, 돌격병에 저 방위병, 방위병이네. 이 게임 꽤 옛날부터 나온 거예요. 아우씨. 아이, 귀찮아.
생각 없는 인간. 근데 레벨업도 해. 강해지기도 합니다. 데미지도 쓰레기야. 생각이 없어서. 얘를 마무리해볼까? 대사가 어떤지. 슈브라님 어서오세요. 진짜 어이없다. 코코트 여기로 이동시킵시다. 너츠도. 니추어 이동하고. <clears throat> 세 번째 스킬 모르겠어요. 오카니아 스태미나는 좋지만 과연 공격력은 어떠할지. 오이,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되게 치열하게 싸운 것 같은데 비슷비슷하네. 스태미나가 병사수예요? 아니요, 저 위에 있는 배터리 모양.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건 칼슘 부족이라 그렇죠. 자, 당신도 밀키 밀크를.
근데 이게 반숙 레벨이 올라갈수록 나오는 몬스터도 좀 성의가 있어요. 레벨이 낮을 때 나오는 몬스터는 대부분 성의 없이 만들었는데. 장난치인님 어서오세요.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건 칼슘 부족이라 그렇죠. 자, 당신도 밀키 밀크를.
진짜 그래요. 야, 세카이어 스태미너 봐. 완전 이봉주네. 히드라, 야, 히드라 너무 욕심낸다.
모두 싸워요.
어, 아, 얘들 데미지 별로 안 좋다. 아, 맞다. 방위병이었지.
이 히드라를 만만하게 보지 말아요.
아, 맞다. 쟤네 방위병이었지.
꼭 안아줄게요. 어때요? 좋죠?
어, 걸렸다.
꼭 안아줄게요. 어때요? 좋죠? 꼭 안아줄게요. 어때요? 좋죠?
오류가 났다고요? 아프리카 요즘 오류 많이 나네.
이 히드라를 만만하게 보지 말아요. 내가 이겼어요.
슈브라님 어서오세요. 어, 인사했지 참. 천신님 어서오세요 라고 하려 그랬는데. 정신이 놨다. 정신을 놨어. 비기! 달걀! 와천님 리아예요. 아, 아, 나루토로 가자. 나루토 레벨업 시켜야지. 어, 어, 데미지 봐. 네, 리아이요, 어서오세요. 지나가던 갯님 리아이요. 마무리는 장군으로. 네, 주인공은 선택 가능해요. 주인공 보정이죠, 뭐. 집 인터넷이 폭주한다고? 뭐 하는데 폭주를 해? 뭐 거기에만 폭풍이라도 왔어요?
벌써 두 달째네, 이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인터넷 어디 건데요, 지나가던 개님?
그럼 새해 맞이 생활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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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얘네는 새해에도 크리스마스에도 레벨업 때도 체조가 똑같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예. 하나, 둘, 둘, 둘.
셋, 둘, 넷, 둘.
아까랑 똑같잖아. 새해 아침부터 좀 따지지 마.
허, 팔더빙 따지지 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근데 얘네들 개그할 때는 참 그래도 어떻게 평균 이상은 했던 것 같은데 왜 더빙만 시켜놓으면 이러냐. 게다가 게다가 뭐 이거 다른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도 아니고 지 캐릭터 연기하는 건데
제가 시작됐습니다. 올 한 해도 기운차게 보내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기 캐릭터 더빙하는 건데도 어색해.
감사합니다. 양배추와 안녕히 계세요.
낙지였습니다.
흉작일 것 같은 느낌이. 거봐. 이 돼지는 진짜.
여자는 액세서리로 무장해요.
엔씨님 어서오세요.
여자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선물을 받으면 기뻐하는 법이에요. 음, 뭘 사줄 거죠?
남자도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선물 받으면 기뻐하는데 이 돼지야.
드디어 각오를 한 모양이군. 저, 정말로 괜찮아요? 이렇게 비싼 걸 많이 무리한 거죠?
그래, 무리했다 돼지야.
나는 마음만으로도 굉장히 기쁜데요.
자꾸 없는 소리 하면은 이 세상에서 없애버린다.
고마워요. 아자!
도박의 캔 안 나왔다. 돈은 새해만 벌어요? 아니요, 매달마다 버는데 새해에는 저렇게 백댕전을 추가로 주는 것 뿐이에요. 이벤트가 있어서. 그리고 달걀 부활.
달걀이 깨져버렸군요.
외진나무님 어서오세요.
남자들이란 언제나 그래요. 자기 편할 때만 약속도 없이 찾아오고. 아니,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어서오세요.
강렬하게 살아가는 전설을 치유해주는 것이 이 여신의 역할인걸요.
저 근데 보면은 완전 창조경제 아니야? 깨진 달걀 회복해서 다시 쓰고.
온화한 도회지의 남자와 여자, 사랑이란 이름의 환상이요.
전 눈 감고 있습니다.
말라버린 마음의 틈새를 메우는 사랑이란 이름의 접착제.
접착제로 주댕이 막아버리고 싶다.
당신 없이는, 당신 없이는 나 홀로라. 네. 자, 끝났어요. 벌써 가버리려는 거죠. 다음에 만날 약속은 필요 없어요. 그저 깨지는 것은 조심해서 다뤄주어요. 달걀도 여자도요.
아! 아, 솔직히 남자 마음은 그래. 여자에 비해선 잘 깨지지 않지만 난 마음이 깨진 것 같아 지금. <clears throat>